네온을 플레이하다 보면 혹은 네온을 플레이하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 내 네온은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고 상대 네온만 브이텐 자연흡기 엔진을 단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이번 영상에서는 뻔한 bunny hop 얘기는 뒤로 하고 어디 가서 오? 우리 네온 느낌 있는데? 정도는 들을 수 있도록 고급 기술 하나와 응용 방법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발로란트 할 때 얼마 얼마 줬어요? 발로란트 얼마 줬
이 스킬 슬라이딩이 한계였던 기존의 네온은 궁극기를 사용하여 슬라이딩 스킬을 충전함으로써 연속으로 슬라이딩이 가능했는데요.
이 궁.
메커니즘 슬라이딩의 모션을 cancel하며 이 스킬 시전까지의 후 delay를 없앤 것입니다.
이게 슬라이딩 하고 나서 어느 정도의 delay가 있어요. 그러니까 후 delay가 있거든요. 모션을 cancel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 달리고 슬라이딩하는 모션을 cancel하려면 다른 모션으로 cancel을 해야겠죠? 모션에 모션을 덮어서 그 전 모션을 skip하는 거예요. 쉽게 예를 들게, 업데이트 전에는 슬라이딩하고 궁 슬라이딩이 바로 됐잖아. 이거랑 같은 원리야.
하지만 최근 네온의 상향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슬라이딩 스킬의 개수가 두 개로 늘어남에 따라 더 이상 궁극기로 슬라이딩을 충전하며 모션 cancel을 할 이유가 사라졌습니다.
E 달리다가 우클릭, 궁, 우클릭이었죠.
네.
거기서 궁만 C나 Q로 바꾸면 되는 거야. E, Q, 우클릭.
우클. 자, 그럼 이게 무엇을 뜻하냐 하면 이 스킬 슬라이딩과 동시에 C 또는 Q 스킬을 통해 모션 cancel을 해도 이제는 한 개의 여분 슬라이딩이 남아있기 때문에 곧바로 슬라이딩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
<laughs> 어. 어허.
약간 이런 느낌으로.
음.
시장 바닥, C다리, 계단까지 체크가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.
움직이자.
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죠?